휠하우스 음, 사고 유무, 유무 확인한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휠하우스는 그래도 쇼바, 쇼바 이 볼트 세 개가 쇼바 마운트도 보고 쇼바가 걸리는 이 부분 이렇게까지를 휠하우스라고 해요. 어, 이렇게만 요 안쪽까지 이렇게 음, 이 둥글게 그래도 휠집, 음, 휠하우스를 휠하우스라고 하고요. 이쪽 부분은 인사이드 패널. 네. 그래서 우리는 휠하우스를 점검할 거니까 실제 보면서 볼 때 이런 실링 주름을 한번 확인해요. 예, 주름을 확인하고 뭐 이렇게 안쪽을 보면서, 예, 이쪽 보면서 저쪽 안쪽 실링도 확인을 해서 실링이 자연스러운지 안 자연스러운지 확인합니다. 이거 한번 보시면서 여기 보시면 이 쇼바, 쇼바를 쇼바 고정 볼트 너트를 한번 확인해서 본데 지금 보면 다 풀려 있죠? 풀려 있으면은 어 이쪽에 사고가 있었다던가 아니면은 저 사고로 인해서 풀었는지 아니면 여기 정비를 하기 위해서 풀었는지 확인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어 풀렸네? 근데 실링 위에는 멀쩡한 것 같은데? 멀, 멀쩡한데? 그래서 밑으로 들어가서 이 쇼바도 한번 확인하고 이쪽에 하우스를 보면서 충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, 예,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주변 실링도 한번 다 같이 쓱 하면서 확인하면서 인사이드 패널까지 동시에 확인해주고 그 다음 하면서 쇼바까지도 같이 확인해서 쇼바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까지 같이 확인하면서 나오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는 정비를 위해서 풀었었구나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죠. 음, 뭐 한 가지 더 추가로 얘기하자면 이 차는 옆에 사고가 있었어요. 펜다 옆에 사고가 있으면서 아마 옆에 치면서 요, 요쪽 아마 하체까지도 같이, 예, 수리를 하면서 쇼바를, 음, 탈착을 해서 수리를 진행했던 것 같아요. 음, 여기는 이렇게 풀려있고 반대쪽 한번 볼까요? 반대쪽은 여기도 사고가 없었죠? 아, 사고. 네. 그러니까 이 쇼바 볼트들이, 너트들이 풀려있지 않죠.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쇼바 사고 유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네.